성령 역사면 낫겠죠. 성령 역사에만 들러붙던 귀신도 나간다 그러잖아요. 그럼 안 낫는 거는 그 낙심하지 말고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라는 그래요. 믿음이 안 되고 성령 역사가 안 되면 왜 고생을 하느냐. 수술 받을 거 빨리 수술 받고 가서 어? 의료진에게 도움받을 거는 도움받고 해야지. 나중에 큰 화를 당하면 어떡하냐. 큰 화를 당하면 병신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수술 안 하면. 어? 그러니까는 목사님은 현명한 게 중요하다. 성령의 역사 안 했으면은 내가 일반적으로 그러면 믿음이 없어서 못 고쳤다고 책망할 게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 못 고치면 병원 가야지. 안 그래요? 그게 슬기롭고 지혜로운 거지. 그러면 나중에는 그 치료 시기를 놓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병이 더 악화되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믿음이 없어서 성령, 성령으로 고침받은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는가? 이렇게 반박하면 안 된다. 왜냐하면 믿음은 분량이 다 틀리기 때문에.